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 변곡점 자리를 미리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확률 높게 변곡점을 잡아서 매매를 하게 되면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데, 오늘의 매도 쪽의 변곡점은 지금 일오오영영에서 일오오영, 일오오영 여기에서 여기 사이, 여기가 매도 변곡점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 그 다음에 매수 쪽은 여기가 삼빵빵에서 이빵빵 여기 사이에서 큰 매수 변곡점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영역대가 좀 더 큰데, 사실상은 이 영역대만 보고 바로 대응을 하지 않고 실제로 매매 트레이딩을 하게 되면 요런 박스, 요런 자리만, 피레침 끝에 자리만 골라서 매도 매수하는 변곡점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러한 기술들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직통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까 물어보시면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 대표 공일공 칠오팔 삼오칠육 이쪽으로 변곡점 문자 이렇게 남기시면은 어떻게 이 자리를 잡는 것인지 제가 어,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아직 실제 시장에 도달하지 않은 자리, 이 자리 매도 변곡점, 그리고 매수 쪽 약간 큰 변곡점 자리 어, 지켜보시고 한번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